아, 신난 이유를 말. 아, 근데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주체를 못 해가지고, 왜냐하면 제가 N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. 근데 또 이제 저희 N 친구들을 대변하는 역할로 이렇게 대표로 나온 거니까 또 저의 강력한 의견을 주장하고 어필하기 위해서 조금 감정이 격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솔직히 우리가 그만큼 같이 시간을 못 보내는 것 같아.
연기요? 아, 오늘 지훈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또 잘 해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조금 많이 노력해 보려고. 네. 아, 그럼요. 지금도 할 수 있어요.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냐? 까지 하겠습니다. 네.
다른 여자 만나면 죽는다.
현실 고증이라 생각합니다. 아, 이 단은 아니고, 아, 히라, 히라 무술 경력이 이 단, 삼 단 정도 되는 것 같고, 예.
이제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일을 했냐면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변명을 조금 하자면 마우스가 오래돼가지고요. 이게 좌클릭을 한 번 눌렀는데 좌클릭이 두 번 되대요. 그래서 조금 실수를 해서 오늘 초반에 조금 당황했지만 또 저, 저의 노련함으로 또 후반에 멘탈을 잡고 이제 해낸 점이 저는 참 제가 자랑스럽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 마우스 제가 가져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 남 탓할 것도 없더라고요. 아쉽게도. 그래서 내일은 좀 더 좋은 마우스로 해야 되지 않을까. 아, 이게 좀 잘못된 그거 풍문이죠. 풍문이죠. 한번 해보죠. 코트도 좀. <laughs> 아, 이게. 그러니까 제가 아직 코트를 입어본 지 많이 안 돼서, 아, 이 날씨에 코트 가능한가? 이런 걸 좀 테스트해보는 그런 과정이에요. 네, 오늘 테스트해봤습니다. 아, 테스트 결과 좋지 않아요. <laughs> 아직까지, 아, 아직까지 패딩이 좀 더 괜찮아 보이는. 끝인가요? 네, 쓰는 거 아니죠, 이거?
안녕하십니까.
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수련회도 처음이잖아요. 일 박 이 일이긴 하지만 매우 아쉽고요. 내일 공항에 누가 저를 데려다 줄지 참 기대가 됩니다. 뭐 목사님이 데려다 준다. 아마 졸업을 하고 유월쯤 되지 않을까요? 딸 잊지 마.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저는 드럼통에서 김이나연을 맡고 있는 김나연이라고 합니다. 그 저희 순에 채은이라고 있는데 최채은 씨가 지어줬어요. 이제 십 개월?
근데 여기가 살짝
아, 그, 아, 시영 친구. 사실 이게 라이벌 의식을 제가 갖기에는 많이 실력자이기 때문에 예.
아, 갑자기 이렇게 높여버리네.
<laughs> 벽이 좀 높죠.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워낙 잘하는 친구여가지고. 근데 이거 나중에 공개되는 거죠? 이게 제가 사실 마니또한테 주려고 아. 저기서 챙겼는데 네, 바빠가지고 아직 전해주질 못했어요.
많이 더 챙겨줘야 되니까 얼른 일어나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제 올해 사 학년이 돼서 아마 내년에 졸업을 하지 않을까. 음, 아마 밑에 있을 확률이 네, 좀 높아요. 네, 직업도 그렇고 제가 그 지역을 좀 좋아하게 돼가지고 아마 밑에 있을 확률이 네, 뭐 사람 이름 모르는 거긴 한데 아마 밑에 있지 않을까 싶, 싶네요. 일단 옛날보다는 뭔가 더 화목하고 좀 더 사람도 많아지다 보니까 좀 풍성한 분위기를 좀 제가 받은 것 같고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밑에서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우림교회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를 하긴 하는데 뭔가 네, 잊지 않았습니다.
저 잊은 거 아니죠? 말아요.
그래서 뭔가 이제 점점 이제 사람들도 많아지고 좀 더 뭔가 연합하는 그런 분위기를 볼 수 있어서 되게 한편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날마다 하루하루 예배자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네, 끝!
하지만 실패를, 실패가 용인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네, 실패할 때 대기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 생각해야 합니다. 네, 맞습니다.